저는 고등학교에 다니는 골키퍼입니다. 주변의 선배들은 운동이 끝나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많이 하고 근육 보충제도 먹는다는데 또 다른 분들은 키가 안 큰다고 웨이트 트레이닝은 좀 하지 말라 그러고 근육 보충제도 지금 먹으면 건강에 안 좋으니까 나중에 먹어도 된다. 아직 키가 크고 있는 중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위원장님, 요즘에 선수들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네, 우선 하여튼 뭐 제가 볼 때는 약 먹는 거는 안 좋은 것 같고요. 뭐 여러 가지 부작용도 있을 수 있고 또 약이 검증되지 않은 약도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 먹는 거는 우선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특히 뭐 영양제라든지 비타민도 많이 먹으면 오히려 나쁜 중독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꼭 필요할 때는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고 드시는 게 맞고요. 그다음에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은 몸짱, 뭐 식스팩 이런 거 하기 위해서는 좋은데 우리가 축구를 할 때는 꼭 그 근력이 아주 좋은 근력이 꼭 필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또 키가 아주 큰 사람이 축구를 꼭 잘하지 않지 않습니까? 물론 뭐 헤딩 슛을 잘하는 건 키가 커야 되지만 키 작은 선수들, 우리 메시나 마라도나나 뭐 우리나라의 또 유명 선수들도 우리 차두리 선수들의 키가 아주 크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키를 키우겠다 해가지고 성장 호르몬을 맞는다든지 성장과 관련된 약을 먹는다, 그거는 아주 우매한 거죠. 건강관리, 평상시에 영양분 섭취를 잘하고 자기 체중에 맞는 보강훈련을 항상 해주는 거, 그것이 아마 근력을 잘 유지하는 그런 지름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감독님, 또 우리 교수님, 우리 차두리 선수가 여러분들한테 그 어떤 실력이라든지 축구하는 데 필요한 모든 이런 기술이라든지 또 심리적인 이런 부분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정말 중요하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저는 있다고 봐요. 아프면 안 됩니다. 부상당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 가시 하나만 발가락에 박혀 있어도 축구 못하지 않습니까? 아까 후보 주전 얘기했는데 아무리 잘 차도 부상당하면 후보로 밀려요. 그 다음에 부상이 회복이 안 되면 주전으로 <laughs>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몸 관리를 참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지금 아직 어리기 때문에 나는 아무리 뛰어도 안 다칠 것 같지만 축구가 워낙에 격렬한 경기죠. 또 훈련도 굉장히 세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그게 누적되면 이제 부상도 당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자기 몸에 맞는 건강 관리를 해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심리적인 것도 마찬가지인데 스트레칭을 항상 하고 근력 강화 운동을 항상 하고 그리고 훈련에 임하고 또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 후에도 회복 훈련이라는 거 많이 하시죠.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다음번 경기와 다음 훈련을 위해서는 그 회복 훈련이라는 게 굉장히 우리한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릴 때 몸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또 아주 베스트 컨디션으로 경기에 임하고 훈련에 임하려면 몇 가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는
적으세요, 여러분들.
이제 심리적인 건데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갖자. 또 자신감, 나는 잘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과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일반적인 우리 건강 관리예요. 아주 훈련하기 전에 충분한 휴식, 충분한 수면, 그리고 영양분 섭취. 오늘같이 이렇게 굶으면서 축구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강의를 듣기 때문에 괜찮지만 운동할 때는 충분히 영양분을 섭취한다. 영양분은 근력의 강화에 도움이 되는 탄수화물이라든지 단백질, 이걸 충분히 섭취를 해야 돼요, 평상시에. 또 운동 직전에는 물론 과다한 식사를 하면 안 되겠죠. 시합 전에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꼭 하기 전에 스트레칭 해야 되고 그 냉온 욕을 이렇게 번갈아 하는 게 굉장히 우리 근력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밴드를 이용한 거라든지 아니면 코어 훈련 여러분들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평상시에 잘 돼 있을 때 부상을 당하지 않고 주전을 유지하고 또 주전이 안 됐을 때는 후보에서 주전이 될 수 있는 그런 건강을 또 부상 없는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제가 알려드릴 게, 오늘 적지 않거나 내 얘기를 다 이해 못하신 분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 컴퓨터 다 하시죠? 그러면 그 우리 대한축구협회 의무분과위원회 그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kfamed.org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이런 얘기들이 완벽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주위에 팀 닥터가 없으시고 트레이너분들이 이제 의학 상식이 많이 없는 그런 팀에 있을 때는 스스로 몸 건강 관리를 해야 됩니다. 또 부모님들께서도 자제분들의 건강을 어떻게 부상 방지를 해줄 것인가 전문적인 지식을 그 홈페이지를 딱 들어가면 아주 완벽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차두리 선수 현역 때 차두리 선수 플레이를 보면은 지치지 않고 계속 달리는데 체력을 유지하는 비결, 즐겨 드시는 보양식이 있으신지, 네, 이런 질문이 <laughs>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보기엔 선수들이 아니라 선수 아버지들 같아요. 네. 차두리 선수 어떻게 뭐 어떤 비결이 있나요?
제 기억으로 중학교 때 제가 어머님께 <clears throat> 이제 워낙에 선수 같이 중학교 때 같이 공차던 선수들이 이제 뭐 한약도 먹고 뭐 개소주부터 뭐 뱀 잡고 뭐 뱀장어에 뭐 아무튼 뭐 이것저것 다 먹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집에 가서 엄마 나도 한약 좀 지어주세요. 그렇게 말을 했더니 어머님이 이제 야, 너네 아빠 보약 한 점 안 먹고 분데스리가 갔어. 밥이나 잘 먹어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정답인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여기 앉아있는 중학교, 고등학교 선수들은 하루에 밥 세 끼 잘 먹고
잘 들으십시오, 어머님들.
하는 게 그게 약이고, 그게 전부인 것 같아요. 그 이상은 굳이, 그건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유럽 아이들은 뭐 보약 그런 게 전혀 없고 정말로 아침에 빵 먹고 점심 때 파스타 한 그릇 먹고 저녁 때도 빵 먹어요. 독일은 심지어. 그럼에도 물론 이제 태어나서부터 서구적인 몸들은 우리나라랑 틀리지만 그럼에도 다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중고등학교 때 음식도 음식이지만 지도자들이 성장기에 있는 선수들한테 너무 과하게 훈련을 시키면 거기서 영양보다 더 많은 게 망가지는 것 같아요. 그때부터 관절이나 발목이나 무릎이나 너무 많이 부담을 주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성인이 돼서는 이렇게 100, 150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몸이 뭐 80, 90까지밖에 못 올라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어린 선수들은 뭐 꼭 뭘 보약을 먹는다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정말로 즐기면서 맑은 정신으로 어떻게 하면 내가 축구를 더 잘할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게 중요하지, 그 나머지는 지도자들의 몫인 것 같아요. 잘하는 선수들, 특히 중학생 같은 경우 또 고등학교 1, 2학년 때도 키가 좀 덜 크는 선수가 있고 힘이 좀 덜한 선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독일의 토마스 뮬러 선수 같은 경우도 아마 우리나라 중고등학교 팀에 있었으면 바로 낙오가 되고 뭐 어디 다리가 정말로 젓가락이고 <laughs> 몸싸움도 어렸을 때는 키도 안 크고 이게 정말 되지 않은 선수였는데 그 선수는 그 신체 조건에서 그가 잘할 수 있는 게 지도자 눈에 보였고 그 지도자는 그래서 꾸준하게 그 선수에게 기회를 줬고 그래서 지금의 그런 어마어마한 신체 조건이나 어마어마하게 빠른 스피드가 아닌 그만의 방식으로 지금 세계 최고의 선수로 우뚝 섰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뭐 키 작아서 고민하는 선수들, 뭐가 힘이 없어서 고민하는 선수들, 뭘 뭐 약을 먹고 어떻게 해야 내가 힘을 기르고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내가 그런 여러 가지 키 큰 선수, 작은 선수, 힘 좋은 선수 사이에서 나만의 색깔을 보여주면서 살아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는 게, 노력을 하는 게 뭐 영양 보충 뭐 그런 거는 사실 이제 대표 선수가 되고 아니면 프로에 가고 하게 되면은 구단에서든지 뭐 알아서 모든 지원이 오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학생들은 정말로 어떻게 하면 즐겁게 축구를 하며 내가 뭘 어떻게 나중에 잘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임 박사님.
아마 지금 차두리 선수가 이야기한 이야기가 설득력은 있지만 그래도 초등학교, 중학교 시합에 가서 남의 아들 뛰는 거 보면 빠른 애들, 키가 크면서 신체 조건이 좋은 애들이 정말 잘하는 애들처럼 보일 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애들이 보면 우리 아들, 딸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빠르고 힘있고 키가 크게 만들까 골몰하고 계실 겁니다. 만일에 키가 크고 빠르고 힘이 좋고 이런 선수들이 세계적인 경기력을 보유했다면 아마 모든 프로 선수들이 다 크고 빠르고 이런 선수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게 조금 더 왜 이런 문제들이 생길까 가만 보니까 크게 보니까 신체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력이나 체격 같은 요소들이 연구를 쭉 해보니까 중학교 정도 무렵까지는 전체 경기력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체력이나 체격 같은 요소들이 경기력에서 한 46.6% 정도 경기력을 설명하는 설명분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 선수들이 성인이 돼서 체력이나 체격 같은 신체 조건이 경기력을 몇 퍼센트 설명하느냐, 한 6.5% 정도 설명해요. 그러니까 나중 성인이 되면 거의 10%도 안 되는 정도의 경기력 영향 요인으로 이제 체력이나 체격 같은 요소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차두리 선수가 이야기했던 어떻게 하면 빠르고 크게 만들 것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신체 조건에 가장 좋은 플레이가 어떤 것이냐를 찾는 게 훨씬 더 현실적이고 나중에 성장해서 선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이죠. 어떻게 하면 우리 아들 키를 크게 만들 것이냐. 축구는 키를 크게 한 누군가가 나와서 키 큰 걸 겨루는 종목이 아니고 누가 빠르냐를 겨루는 건 단거리 달리기 100m나 200m입니다. 근데 축구는 축구만의 독특한 무엇, 우리 아들 키가 안 커서 걱정이에요. 저는 키가 안 커서 걱정이에요. 몸집이 적어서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금 상황에서 가장 적합한 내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무엇을 찾는 게 조금은 지금 눈앞에는 이게 어두워 보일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서 성인 선수가 되는 데까지는 아주 중요한 변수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우리 아들 키가 작다고 아니면 몸이 왜소하다고 너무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Para un jugador es muy fácil, yo me pongo en plan arquitecto. Y si quiero construir la casa de un jugador, tengo cuatro pilares. La primera, sin duda, es la técnica, de manejar su herramienta, que en nuestro caso es un balón, de dominar el balón y no ser dominado. El segundo factor es la voluntad. Y ahí dentro de la voluntad también dejo entrar la disciplina. Todo lo que sea mental, ganas, voluntad, disciplina, me entra en este segundo pilar. El tercer pilar prácticamente se construye automáticamente. Cuando uno, el primero, que es el talento, con la voluntad, es decir, alguien que tiene el talento quiere trabajar, se esfuerza, entonces me viene el tercer pilar automáticamente, que sería la preparación física. Y solo como último pongo el pilar de táctica, el comportamiento como equipo, el rol de un jugador, la función, pero eso lo pongo como último. El problema muchas veces que tenemos en el fútbol, que el cuarto pilar, la táctica, funciona como primero. Es decir, tenemos que ganar un partido, pero no enseñamos el camino. Eso es un poquito el trabajo del entrenador, de ayudar a construir y según el orden, tal como lo he explicado, porque antes hemos hablado de que en los chicos 10, 12, 14 años hay una diferencia abismal de vez en cuando en pesos, en centímetros y en peso. Pero si nosotros como entrenadores seguimos también los pilares, entonces miramos primero la técnica y ahí no pinta nada centímetros o peso. En el segundo pilar de la voluntad, de ganas de jugar, no pinta nada centímetros o kilogramos. También podemos hacer entrar una cosa que no se deja medir, por ejemplo, porque para todas las cosas físicas, salto, velocidad, tenemos siempre medidas para medir. Pero para cosas cognitivas, por ejemplo, analizar una jugada, tomar una decisión, realizar, para eso no hay medidas, solamente hay los ojos de un entrenador. Y eso es muy importante para nuestro trabajo luego arriba, de que no vayamos perdiendo niños de 10, 12, 14 años porque no le detectamos.
감사합니다.